우선 그 볼츠만이 과학적으로 어떤 일을 했던 분인가 하는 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과학적으로는 크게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원자론이라는 거를 처음으로 적극적으로 도입을 해서 물리학에다가 그, 그 활용을 했던 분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어, 앞으로 여러 번 얘기가 나올 텐데 기체 운동론이라는 거를 그, 그 확립하는 데 크게 기여를 했고, 그 다음에 이 그 변화의 가역성, 그러니까 어, 앞으로 갔다가 뒤로 돌아가면 제자리로 돌아갈 수 있겠느냐 하는 이야기에 대해서 여러 가지로 그 논란에 휩싸여 있습니다. 그 참고로 그 십칠 세기 중반에 뉴턴이 만들어냈던 뉴턴의 고전역학은 시간을 거꾸로 되돌리면 원래 상태로 돌아가는 시간 가역적인 역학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볼츠만 시대가 되면서 이제 새로운, 그야말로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앞으로 갈 때하고 뒤로 돌아갈 때가 같지 않은 비가역적인 현상도 관심을 끌게 되는 그런 전환점이고요. 특히 이제 자기 이름이 붙어 있는 상수가 하나 있습니다. 이게 물리학에서 기본 상수라고 하는 게 몇 개 안 되는데 그 중에 하나가 이 볼츠만의 상수라고 이름이 붙여져 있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이제 그 제목에서 보셨던 통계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 통계는 볼츠만이 이 통계를 이야기하기 전까지는 물리학에서는 금기 사항이었습니다. 물리학은 뉴턴 시대 이후로 모든 것이 결정되어 있고 그 역학 방정식에 의해서 기계적으로 역학적으로 결정되어 있다는 그, 그 패러다임에 젖어 있었습니다. 근데 확률 통계라는 거는 기본적으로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있다, 이런 불확실성을 내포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확실성, 그 결정론적인 세계관 속에서는 자리를 잡을 수가 없었던 그, 그 연구 방법론인데, 이거를 과감하게 들여와 가지고 이 S는 K 로그 W라는 엔트로피에 대한 통계적인 해석을 찾아낸 그런 분이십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그, 그, 그 열역학하고 관계된 그 성과를 거두었는데 어느 정도 말씀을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습니다. 이 세상이 무엇으로 되어 있는가 하는 이야기는 인간이 가지고 있던 가장 궁극적인 의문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이 볼츠만이 원자론을 이야기하게 된 그 큰 틀은 열역학이라고 하는 그 물리학의 새로운 분야였습니다. 열역학은 이 보일, 샤를, 아보가드로, 이거 다 일반화학 책, 고등학교 책에 나오는 건데, 이상기체 상태방정식, 그 기체의 압력하고 부피하고 어, 기체의 양하고 온도 사이의 관계를 나타내는 식을, 이건 순전히 경험으로 기체의 상태를 어, 자세하게 그 이 측정을 해가지고 찾아낸 경험적 관계의 식입니다. 그리고 이제 이 카르노라는 프랑스 사람하고 이런 그 영국 사람, 독일 사람들 몇 사람이 천팔백오십 년대, 그러니까 볼츠만이 공부를 시작하기 직전입니다. 그때 열역학이라는 거를 정립을 하는데, 그때 도입한 개념들이 에너지하고 엔트로피라는 전혀 새로운 개념, 개념입니다. 그 볼츠만이 관심을 가졌던 역학은, 열역학은 평형 열역학이라고 부릅니다. 어, 열역학은 기본적으로 세상을 둘로 나눕니다. 우리가 관심을 가지고 있는 계, 시스템이라는 거하고, 그 다음에 나머지 전부를 포함하는 주위라고, surroundings라고 하는 어, 부분으로 나누고, 그 사이를 경계, 바운더리라고 해서 나눕니다. 그리고 열역학에서는 계를 이렇게 구분을 합니다. 고립계, 닫힌 계, 열린 계. 이, 그, 이 계에 대해서 사, 그 십팔 세기, 십구 세기 과학자들이 제일 먼저 관심을 가지고 있었던 거는 그 계에 들어있는 물질의 양, 그 다음에 온도, 압력, 부피, 이거 우리 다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상식적인 양들입니다. 이거는 다 저울이나 온도계나 압력계나 자를 가지고 측정할 수 있는 측정 가능한 물리량들입니다. 이게 이제 여기에 이제 전기, 자기 이런 게 들어가면은 이런 이제 측정량들이 점점 늘어나게 되는데, 이런 기계적 변수들 사이의 관계식을 알아내는 게 제일 중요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런 기계적 변수들이, 측정 가능한 기계적 변수들이 시간이 지나도 변하지 않으면은 이거를 평형 상태라고 불렀습니다. 그러니까 평형이라는 말은 기계적 변수가 변하지 않는다. 시간이 변하, 흘러도 변하지 않는다 라는 거고, 상태라는 거는 그 시간이 흘러도 변하지 않는 질량, 온도, 압력, 부피 등을 가지고 있는 그 상태를 상태라고 불렀습니다. 영어로는 state라고 그러는데, 이 평형에 있는, 그러니까 겉보기에 변하지 않는 그 열역학적인 상태에 대한 설명이 열역학, 평형 열역학이라고 부르는 부분입니다. 여기서 이제 굉장히 중요한 그 이야기를 말씀을 드려야 되는데, 이 열역학이 정립이 됐을 적에 독일의 물리학자들, 특히 마흐를 포함한 물리학자들은 이 아홉 개 플러스 알파의 변수들 사이의 관계만 실험적으로 측정을 해서 관찰을 해서 설명을 하면 되지 더 이상의 설명은 필요 없다. 그래서 물리학은 이제 측정만 열심히 하면 되는 거고 더 이상의 물리학은 필요 없다라고 주장을 하기 시작했었습니다. 그때 이제 그 볼츠만이 등장을 해서 어, 이야기를 풀어가게 되는데, 그 당시에 이제 그 사람들이 좀 의심을 가지고 있었던 게 이 그 자발적 변화 또는 가, 비가역적 변화, spontaneous change, irreversible change 이렇게 부르는 건데요. 어, 그 자연적인 변화라고도 부릅니다. 자연에서 흔히 관찰할 수 있는 건데 이거를 그동안에는 그냥 과학의 영역으로 보지 않았던 거죠. 그러다가 이제 어, 볼츠만 시절에 와서 이게 열역학이 등장을 하면서 이제 이걸 설명을 하게 되는데, 그 설명의 기본이 됐던 게 이 엔트로피 증가의 법칙입니다. 이게 클라우지우스 이런 사람들이 설명을 한 건데, 이런 현상들을 열역학적으로 들여다봤더니 다 엔트로피가 증가하는 변화더라 하는 거를 설명을 하기 시작한 겁니다. 그리고 이것이 이제 그 이십 세기에 들어와서 이것이 그 시간이 한 방향으로 흐르는 것의 이론적인 배경으로 어, 등장을 하기도 합니다. 볼츠만의 입장에서는 이 기체 하나하나가 움직이는 거는 뉴턴 역학을 따라서 시간 가역적으로 움직입니다. 그런데 이것들이 모여서 나타나는 그 결과는 어, 상당히 의외다 하는 게 이 기체 운동론입니다. 이게 어, 처음에 <clears throat> 맥스웰이 수학적인 통찰력을 가지고 만들어낸 식입니다. 그냥 되게 멋있다고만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되게 간단하고 되게 대칭적입니다. 근데 이것이 그 알려주는 이야기는 이런 겁니다. 이렇게 기체, 이렇게 움직이는 기체들이 다 똑같은 속도로 다 똑같은 에너지를 가지고 움직이는 게 아니라 이렇게 분포를 가지고 있다는 겁니다. 온도가 높아질수록 분포가 점점 점점 넓어집니다. 이거 제가 그냥 장난삼아 계산을 해봤는데 이 그 상위 이십 퍼센트의 분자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가 전체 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거의 절반입니다. 그리고 하위 이십 퍼센트의 분자들이 가지고 있는 에너지는 전체 분자가 가지고 있는 에너지의 한 사 퍼센트 정도밖에 안 됩니다. 통계열역학은 이런 겁니다. 이게 기체 운동론에서 볼츠만이 어, 그 설명했던 맥스웰이 찾아낸 그 방정식을 설명을 했던 게 이런 기체 분자들이 이렇게 제멋대로 무작위적으로 움직이기 때문이다라고 했는데, 문제가 뭔가 하면 이 안에 들어있는 기체 분자의 숫자가 너무 많은 겁니다. 무려 그 이 물 십팔 밀리리터, 물 십팔 그램을 기체로 만들면 수증기 속에 이십이 리터가 되는데 이십이 리터 속에 육천만 경개의 물 분자가 들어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시간에 따라서 이렇게 계속 바뀌어요. 이거 하나 쫓아다니기도 힘들어 죽겠는데 육천만 경개의 원자를 쫓아다니는 건 이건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걸 어떻게 좀 시간이라는 변수를 빼놓고 세워놓고 한번 볼 수 있는 방법이 없겠느냐 하는 거를 고민을 했습니다. 아마 볼츠만은 어, 기체를 얼리면 뭐 이런 표현을 썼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 말로 하면은 디카를 쓰는 겁니다. 디카로 이 순간에 사진 한 장 찍고 다음 순간에 사진 한 장 찍고 다음 순간에 사진을 한 장 찍고 스냅샷을 무지하게 많이 찍어가지고 그거를 왕창 모아놓으면은 그 스냅샷들의 연결 순서는 중요하지 않다. 이게 볼츠만이 찾아낸 결론입니다. 그래서 이 스냅샷의 숫자를 무한히 많게 하면은 분자 하나하나를 쫓아다니면서 얻은 결과하고 똑같, 이론적으로 똑같은 결과를 얻을 수 있다. 요게 볼츠만의 통계 열역학입니다. 그때 사용한 식이 이름이 되게 멋있습니다. 분배함수라는 식을 만들어냈는데 뭐 그냥 내용은 보지 마시고 이쁘다라고만 보시면 됩니다. 되게 간단한데 요게 볼츠만이 썼던 고전역학, 뉴턴 역학을 사용한 분배함수의 정의고, 요거는 나중에 양자역학이 그 정립되고 난 다음에 현재 우리가 사용하고 있는 분배함수의 정의입니다. 어, 통계열역학에서 얻은 거는, 이게 볼츠만이 얻은 거는 이런 겁니다. 온도라는 게 뜨거운 정도라고 알고 있었는데 이게 사실은 그 시스템을 이루고 있는 원자 또는 분자들의 평균 운동 에너지더라 하는 게 제일 중요한 이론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어디 그 뭘 만졌는데 뜨겁게 느껴지면은 내 손에 있는 분자의 운동 에너지보다 그 뜨거운 물체에 들어있는 분자들의 운동 에너지가 더 커서 그놈들이 더 바쁘게 움직여서 내가 만지면은 뜨겁게 느껴지고 어, 그런다는 사실을 알아냈고, 그 비례상수가 볼츠만 상수라고 부르는 겁니다. 이게 그 원자라는 눈에 보이지 않는 입자를 상상함으로 해가지고 우리가 흔히 일상적으로 알고 있던, 그런데 정체는 이해할 수 없었던 온도라는 개념의 정의를, 의미를 정확하게 파악할 수 있었다는 거죠. 그 다음에 그 보일인이 뭐 고등학생들이 화학 배우면서 제일 싫어하는 그 상태방정식이라는 것도 어떻게 해서 만들어지는지를 알게 됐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에너지 등분배 법칙이라고 해서 우리도 돈을 가지고 있으면 은행 계좌에다가 넣어놓기도 하고 주머니에다 넣어놓기도 하고 뭐 어디 서랍에다가 감춰놓기도 하고 그러죠. 그거를 우리가 자유도라고 그럽니다. 분자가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는데 그 다양한 그 에너지를 저장할 수 있는 방법들마다 전부 그 평균 운동 에너지를 가지고 있을 수 있는 양이 제한되어 있더라. 그러니까 은행에다가 집어넣을 수 있는 돈, 에너지의 돈의 양이 액수가 정해져 있고, 그 저기 그 집에 이불장 밑에다가 숨겨도 숨겨둘 수 있는 에너지의 양도 제한이 있고, 이런 그 이야기들을 알아내게 됩니다. 그 다음에 평형이라는 게 과연 무엇을 뜻하는지, 이게 <clears throat> 화학에서는 동적 평형이라고 그럽니다. 분자들 미시세계, 분자, 눈에, 우리가 눈으로 볼 수 없는 미시세계에서는 변화가 계속되고 있는데 겉으로는 변화가 없는 것처럼 보이는, 그러니까 겉, 겉으로 보는 게 전부가 아니라는 얘기죠. 그런 얘기도 알아냈고, 엔트로피가 이게 단순히 그냥 그 변화의 방향을 설명해 주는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이게 무엇인가도 설명을 할 수 있었다 하는 거고, 그 다음에 어, 양자역학이 나오고 나서는 이제 양자 통계 열역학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래서 페르미온, 보손 뭐 이런 이상한 이름들이 등장을 하면서 되게 재미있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열역학, 통계 열역학이 나오고 나서 이제 그 일리아 프리고진이 나옵니다. 근데 이 사람이 나중에 느낀 거는 평형이 아주 예외적인 경우고 사실은 변화하고 있는 비평형 상태가 일상적인 거다, 이렇게 주장을 하기 시작합니다. 프리고진의 이야기도 또 다른 형태의 확률 이야기입니다. 양자역학에 보면은 또 다른 그 이 확률과 통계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어, 그 볼츠만이 우리한테 남겨준 거는 이런 건 것 같아요. 우선 화학자들한테는 원자라는 게 있다는 확신을 심어줘가지고, 이게 아스피린의 분자 모형입니다. 이거 진짜 예쁘게 생기지 않았습니까? 이게 아스피린이 이렇게 생긴 겁니다.
그 이거는 백 년 전에 화학자들이 처음으로 만든 합성의약품입니다. 그리고 이 원자 분자를 지나서 우리 눈에 보이지 않는 개념을 가지고 우리가 경험하는 그, 그 자연현상을 설명할 수 있다는 볼츠만의 과학적 방법론, 그 마하의 실증주의를 넘어선 그런 방법론, 과학적 가설의 가치를 보여준 그런 방법론 때문에 이게 천구백육십 년대 말 칠십 년대에 나왔던 표준 모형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여섯 개의 쿼크하고 여섯 개의 경입자하고 그 다섯 개의 보, 저, 보존이라고 하는 거, 보손이라고 하는 거. 그리고 요거 마지막에 있는 H라고 써 있는 게 힉스 보존이라고 부르는 겁니다. 세상의 모든 것들이 질량을 가질 수 있도록 만들어준다고 물리학자들이 그럽니다. 그 다음에 이것도 볼츠만이 우리한테 남겨준 것 같아요. 요새는 전부 어디 위원회, 여론조사, 공론화 뭐 이런 데다 물어보고 결정하더라고요. 이게 다 통계고 여론조사고 그렇거든요. 확률이고. 근데 이게 반드시 좋은 건지는 잘 모르겠어요. 이것도 그러니까 통계적 방법론이 사회학의 영역, 생물학의 영역에 있다가 물리학의 영역을 넘어서 이제 사회 전체에서 이 통계나 확률이라는 게 그 어떤 절대적인 영향력을 행사하도록 만들어준 사람이 바로 이 사람인 것 같습니다.